기이한 일들을 펼쳐 보이리라. 내가 함께 하느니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내 사랑과 능력을 절대 의심하지 말라. 내가 이런 것들을 매일 꾸준하게 지키기만 하면 틀림없이 성공의 산에 오르리라. 매일 인내로 실천하라. 작은 물방울이 거대한 바위에 구멍을 내듯이 네 인내가 모든 어려움을 침식해 성공을 안겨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울 힘까지 주리라. 절대 주춤거리지 말라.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앞으로 나아가라. 내가 옆에서 도우며 힘을 주리라. 내가 이미 놀라운 일들을 시작했으니 네 꿈과 소망을 초월하는 기이한 일들을 더 많이 펼쳐 보이리라.